안녕하세요. 오늘의 MC 창원총무팀 임세림 매니저입니다. 제가 현재 나와 있는 이곳은요, 바로바로 현대로템의 의왕 본사인데요. 제가 창원에서 여기 처음 와봤는데 생각보다 건물도 엄청 크고 운동장도 넓고 공기 너무 좋습니다. 근데 제가 여기서 해야 될 게 있거든요. 이 어마어마한 곳에서 특별한 분을 만나라는 미션을 받았습니다. 함께 만나러 가볼까요? <laughs> 잠깐만요. 너무 웃겨가지고. 애타게 찾았어요. 어디 계셨어요?
저 여기 계속 있었는데요?
아, 그래요?
<laughs>
아, 저 눈이 안 좋아가지고. 저희 우리 시청자들에게 자기소개 간단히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항공우주개발팀의 장민욱 책임이라고 합니다.
와, 아니, 제가 창원에서 왔잖아요, 책임님.
네.
창원에 책임님에 대한 소문이 정말 자자합니다. 뭐 미국인이다, 뭐 미스터 창이다, 뭐 여러 말이 있는데 미국에서 오셨어요?
<laughs> 아, 제가 미국에서 박사를 하고 오긴 했습니다.
혹시 어디에서?
미국 메릴랜드주에 있는 메릴랜드 대학교에서 박사를 하고 왔습니다.
또 너무 유명하잖아요, 메릴랜드 대학교. 책임님, 그럼 그 메릴랜드 대학교에서 어떤 공부를 하신 건가요?
메릴랜드 대학교에서 항공우주공학 전공을 했고 그중에서 연소 추진 쪽 연구 공부를 했습니다.
지금 이거 보고 있을 수험생들에게 책임님만의 공부법 전수해 주신다면?
제 공부법이요.
네.
제가 그렇게 머리가 좋진 않아서 제가 그래서 암기를 잘 못해요. 이해를 먼저 하려고 많이 노력을 했던 것 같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벼락치기가 비법이지 않을까.
책임님의 명문대 입시 비결은 벼락치기였습니다. 여러분 잘 듣고 계시죠? 방금 책임님 눈빛을 보면요, 항공우주 얘기하니까 눈빛 진짜 반짝반짝 하거든요. 왜 그 많은 전공 중에 항공우주를 선택하셨는지 궁금합니다.
사실 저는 자동차 엔진이 좋았어요. 아무래도 뭐 요즘 같은 친환경 시대에 이제 더 이상 엔진이 주목을 못 받다 보니까 저는 엔진은 남자들의 로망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엔진이 핵심 꽂힌 항공우주를 이제 선택하지 않았나.
그러면 항공우주 개발팀에 들어가려면 책임님처럼 항공우주를 공부를 해야만 들어갈 수 있나요?
해야만 하진 않지만 저는 하는 게 본인이 편하지 않을까. 물론 항공우주를 전공하지 않고 훌륭하신 분들도 많지만 아무래도 그 백그라운드가 있는 게 업무를 하는데 더 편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러면 실제로 일을 해보니까 항공우주개발팀에선 의외로 이게 중요했다.
술? <laughs> 뭐 술보다도 사회성 잘 적응하고, 네.
그러면 분명히 지금 이 영상을 보는 시청자분들 중에 책임님의 미래 후배들이 있을 거란 말이죠. 이 세 가지는 갖추고 와라 하는 거 있을까요?
세 가지 다는 못 되겠지만 제가 생각할 때 중요한 건 좀 폭넓은 시야, 큰 그림을 그릴 수 있는 역량 같은 게 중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네, 그러면 이어서 아직 전공을 고민하고 있는 학생들이 많을 거란 말이죠. 항공우주.
한번 비전을 설명해 주신다면.
항공우주는 아직 미개척된 시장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앞으로 그만큼 잠재력도 많고 정부에서도 투자를 많이 하고 있고 현대로템처럼 앞으로 회사들도 많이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좋은 미래가 기다리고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그걸 바라보고 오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렵지만 끝은 또 창대한 이 항공우주에 대한 말씀을 나눠주셨는데 항공우주 관련해서 카더라가 엄청 많이 들리거든요. 이 진실 아니면 거짓이냐 좀 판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선생님, 우주복 혹시 사무실에 입고 다니시나요?
그러고 싶네요.
그래서 우주복과 관련된 질문을 준비했는데 우주복 전 세계가 같은 규격을 사용하나요?
네. 아닙니다. 각 나라마다 다르고 어떤 상황에 따라서 다른 우주복을 입기도 하기 때문에 같은 규격은 사용하지 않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현대로템의 이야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저는 책임님께서 현대로템에 입사하게 된 이야기가 너무 궁금해요.
제가 현대로템에 입사하기로 결심한 이유는 제 전공을 살려서 연구를 이어나갈 수 있는 게 현대로템이어서였어요. 현대로템이 국내에서 이제 렘제트, 스크램제트를 유일하게 개발하고 연구를 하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그래서 현대로템을 선택했습니다.
그럼 요즘 항공우주 개발팀에서는 어떤 프로젝트 준비하고 계신가요?
저희 팀에서 진행 중인 프로젝트는 굉장히 많지만 제가 담당하고 있는 것만 설명을 드리면 광역마하수, 초고속 비행체, 추진기관을 위한 핵심 기술 개발. 광역마하수라고 하는 거는 이제 넓은 폭의 마하수를 의미해요. 이제 넓은 마하수를 굳이 나눈 이유는 초음속 영역과 극초음속 영역이 비행 환경이 다르기 때문에 그 두 영역을 아우를 수 있는 이제 추진기관을 개발하는 프로젝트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책임님의 항공우주 개발팀에서 프로젝트 진행하면서 아, 이건 진짜 잊을 수 없다 하는 에피소드가 있으신가요?
현대로템 서산 추진시험센터에 가보신 적 있나요?
가본 적은 없지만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아, 그러신가요?
네.
제가 이제 시험을 준비하고 있고 시험을 할 예정이어서 서산 추진센터에도 종종 가는데 추진시험센터만큼 대규모로 크게 시험동이 돼 있는 곳이 국내에 몇 없어요. 그렇게 큰 규모의 시설에서 시험을 할 수 있다는 게 연구자로서 굉장히 큰 행운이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내년 완공을 예정으로 하고 있는 제2 시험동도 짓고 있어서 앞으로 기대가 굉장히 큽니다.
또 이렇게 현대로템에 좋은 시설이 받쳐주니까 또 책임님 같은 좋은 분들이 들어와서 좋은 기술이 또 나오는 것 같네요.
네.
자, 그럼 제가 게임을 준비했습니다.
아, 또!
네, 밸런스 게임이에요.
<laughs>
제가 두 가지 옵션을 드리면 3초 내로 빠르게 뭐가 더 나은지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초정밀 계산 반복하기 vs 설계 0부터 다시 짜기. 하나, 둘, 셋.
설계 다시 짜기.
진짜로요?
네.
저는 당연히 전자일 줄 알았거든요. 왜요?
0부터 다시 설계를 하면 여태까지 설계하면서 있었던 개선할 부분들을 개선할 수 있잖아요.
럭키비키 마인드시군요.
<laughs> 오늘 이렇게 항공우주개발팀의 장민욱 책임님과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책임님과 얘기를 나누니 현대로템이 얼마나 더 멀리 갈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앞으로의 활약도 정말 기대되는데 혹시 책임님의 꿈, 포부 알 수 있을까요?
제 개인적인 포부보다도 제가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가 앞으로 잘 진행돼서 저희가 지금 개발하고 있는 엔진이 성공적으로 잘 개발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그 프로젝트 이후에도 이어나가서 저희가 개발한 엔진이 실제 비행체에 탑재되는 모습을 보고 싶습니다.
그럼 이런 책임님의 큰 다짐을 이룰 수 있게 사행시로 끝내보시죠. 항공우주. 운 띄워드릴게요.
네.
항,
항공우주공학 전공 공돌이 여러분, 우리 모두 죽도록 열심히 살아봅시다.
공, 우, 주! 와, 죽도록 열심히 살아봅시다. 네, 너무 센스도 넘치십니다. 오늘 이렇게 장민욱 책임님과의 시간 정말 유익했는데 이제 현대로템의 우주 프로젝트 앞으로도 큰 관심 가져주시면서 그럼 오늘 로터뷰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안녕.